무가 살끔 익어야 단맛이 나와요.
달고 풍미 대박이다.
라이스 페이퍼를 이용한 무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얄팍얄팍하게 편을 썰어서 채를 칠 거예요. 곱게 채를 썰어주세요. 소금을 조금만 넣어서 살짝 절여주세요. 살짝 절여졌으면 물기를 살짝 짜주세요. 물기를 꼭 짠 무에다가 전분가루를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. 살살살살 무에다가 섞어주세요. 라이스페이퍼를 물에다가 살짝 적셔갖고 무채를 위에 놔주세요. 속을 올리고 위에서 페이퍼를 한 장 더 이렇게 해서 덮어주세요. 이렇게 살살 물기를 먹으면 쫙 붙어요. 들기름을 팬에다가 부어주세요. 불을 켜고 예열되면 불을 약간 중불로 줄여주세요. 겉은 바삭하고요. 속은 촉촉해요. 속에서 익게끔 불을 살짝 중불로 해갖고 노릇노릇하게 붙여주세요. 무가 살끔 익어야 단맛이 나와요. 꼭 눌러주고. 무전이 완성되었는데요. 한번 잘라볼까요? 이렇게 바삭바삭해요. 한번 먹어볼까요?
달고 풍미 대박이다.
그래.
와, 엄마는 천재다. 응?
응?
엄마는 천재야.
무전 일도 아니다 얘. 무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무전인데요. 어린아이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